독일에 왔어요. 어, 귀여워.
그 시골집도 가고 싶어.
지금 너무 기다리고 있어, 진짜.
아, 나 항상 보고 있고 다 해보고 싶어. 그 마당에서.
오빠 해줄 수 있다고?
어, 나는 몇 번 해봤어.
여기서? 야, 근데 아니, 이거 무슨 독일이야. 누가 막 밥솥도 있구만.
있어야지. 그럼 밥 안 먹어?
너 이런 것도. 이야. 뭐야 이게?
있어야지. 참기름.
참기름이야?
제일 큰 거 나 생일 선물로 받았어, 이거. 35유로 정도 했어.
와, 진짜?
이거.
<gasps> 금보다 소중하구나, 참기름.
들깨 가루 있고. 응.
이걸로 뭐 만들어?
감자탕?
야, 간장도 있고 이거.
간장, 가나리 액젓.
야!
바로 한잔해?
많았다. 해야지. 짠.
짠.
아우.